하나님의 <clears throat> 주시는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출애굽기 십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읽어드립니다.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모세가 가로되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희생과 번제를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의 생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 없으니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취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 것임이며 또 우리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길는지 알지 못함이다 하나. 아멘. 오늘 말씀은 참 신앙을 가져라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사건 후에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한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갈대아 우르 하란 땅을 떠나서 이십사 년 후에 가나안 땅에 정착을 합니다. 그리고 이삭을 지나서 야곱 때에, 야곱 백삼십 세 때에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야곱을 비롯한 히브리 민족은 애굽의 고센 땅에서 사백삼십 년을 지나게 됩니다. 역사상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역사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속사를 나타내는 역사적인 대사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셉이 <clears throat> 총리로 있던 삼십 년의 기간을 합하여서 애굽에 머문 지 사백삼십 년이 되는 그날에 종되었던 애굽에서 출애굽의 해방의 역사를 맞았습니다. 성경은 출애굽의 대장정 역사에 참여한 사람들이 장정만 육십만 명이었다고 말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서 여호와의 군대라라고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로 사십일 절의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아침에 본문 말씀의 배경은 출애굽의 지도자 하나님의 사람인 모세가 애굽왕 바로왕 앞에서 선포한 그 네 번째 거절과 주장인 것입니다. 한 마리도 넘길, 남길 수가 없다. 조금도 남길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참신앙을 가져라 이러한 제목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는 신앙은 타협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 양과 소는 여기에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은 너희와 함께 갈지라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바로의 회유책은 벌써 네 번째입니다. 바로 앞에 나타난 모세는 내 백성을 내어 보내라, 우리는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라는 출애굽의 명제를 제시합니다. 물론 애굽의 바로는 완강하게 거절합니다. 하나님은 그리하여 열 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치셨습니다. 피, 그 다음에 파리, 이, 또 여러 이제 악질, 또 뭐 이제 독종, 우박, 메뚜기, 또 흑암재앙, 장자, 죽음, 사망까지 말입니다. 하나님 이러한 재앙들을 내리시기 전에 반드시 모세를 통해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내어놓아라. 그들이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라는 그러한 출애굽의 명제를 제시했습니다. 바로는 이때 모세에게 타협책을 제시합니다. 유혹입니다. 자, 바로의 타협은 뭡니까? 이 땅에서 예배를 드려라 이겁니다. 그때 모세는 그것은 불가피하다라고 거절합니다. 이것은 바로가 이스라엘을 붙들어주기 위한 하나의 계책이요 술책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사탄의 유혹은 수없이 많습니다. 주일이 있는데도 놀러가고 말입니다. 여행 갈 때 그곳에 가서 예배드리면 되지 라는 유혹을 하는 것이죠. 어떤 목사님이 <clears throat> 축구 시합 경기 때문에 지방에 내려갔답니다. 전국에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전국 이제 시합인데, 근데 주일날이 낀 거예요. 경 축구계 주일날 잡혔습니다. 준준결승, 준결승이랍니다. 토요일날 올려고, 올라오려고 하는데 그 같이 뛰는 멤버들이 당신이 가면은 우리 팀이 전력이 약화되어 질 수밖에 없다. 한 번만 주일을 빠지면 안 되겠느냐. 아주 사정하더랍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은 당신들이 다 예배를 드린다면 내가 주일날 남겠다. 그리고 그날 주일날 아침에 경기 직전에 그 숙소에서 예배를 드렸대요. 목사님 인도로. 그리고 축구를 했는데 결과는 졌습니다. 패배했습니다. 이 뭡니까? 영적인 면에서도 마귀에게 패배한 겁니다. 또 육적인 경기, 축구 경기에서 지고, 지고 말았습니다. 예배는 드렸지만은 마음은 어디가 있어요? 전부 다요? 꽃밭에 있잖아요. 전부 다. 축구 경기에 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가 없죠. 결국은 예배도 형식이고 그리고 결과도 <clears throat> 경기도 적고 말입니다. 마귀는 이렇게 유혹하는 겁니다. 담임 목사님인데 목회를 하고 있는 분인데 축구 때문에 말입니다. 주일날 본교도 안 지키고 올라오지도 않고 <clears throat> 명분은 거기서 예배드리면 되지 하고 드리고 축구경했다는 이 말입니다. 그분이 직접 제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직접 들었으니까 제가. 이러한 일들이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사탄의 유혹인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또 이제 <clears throat> 바로 하는 말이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가기는 가되 적당히, 적당히, 세상과 적당히, 또 정욕과 적당히 정욕을 즐기면서 말입니다. 나쁜 말로 하면 기회주의자이고 좋은 말 좋게 말하면 적당입니다. 즉 요령 비슷, 엇비슷하게 하거나 네, 말썽만 없을 정도로 대강대강 하는 상태를 한자로 적당이라, 적당 이렇게 이제 말합니다. 출애굽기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바로가 가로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희생을 드릴 것이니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해 기도하라. 내가 너희를 너무 멀리 가지 말고 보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 이거예요. 이때 모세는 거절했습니다. <clears throat> 왕을 떠나야 기도한다 하면서 거절하고 모세는 나와서 이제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의 신앙은 끊고 맺음이 분명해야 됩니다. 확실해야 됩니다. 타협이 있으면 안 됩니다. 적당히가 아닙니다. 결코 결단코의 신앙이 돼야 되는 거예요. 너희는 너무 멀리 가지 말라. 이 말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사탄의 유혹인 것입니다. 또 바로가 말하기를 남자만 가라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의 말씀 보면 그는 불가하니 너희 남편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의 구하는 바니라 하라고 하면서 바로가 그들을 쫓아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모세가 여덟 번째 재앙인 메뚜기 심판을 예고했을 때에 겁을 집어먹은 그 바로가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를 <clears throat> 갈 자가 누구누구냐라고 질문할 때에 모세가 답하기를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지 우리가 남녀노소와 우양을 데리고 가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바로 그때 바로는 장정만 가라 이겁니다. 어린아이들 남겨놓아라, 부인들을 남겨놓아라, 가족들을 남겨놓아라, 재산들을 가지고 가지 말라 이 말입니다. 어린아이와 아내들과 가축들 모든 재산을 이제 남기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인질로 붙잡아 놓겠다는 거예요.
혈육간의 애정, 사물에 대한 애정, 남녀간의 애정 등 육신의 정욕을 통하여 구원받은 성도들을 붙들어 매놓으려고 하는 그러한 사단의 술책인 것입니다. 마귀는 오늘 지금 이 시간에도 사람들의 육신의 본능인 육신이 즐기는 세상과 애정과 욕망의 끈을 이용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붙들어 매어놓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과 가족들과 재산들을 남겨놓고 남자 장정들만 가라는 바로의 말은 전부가 아닌 부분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라는 그럴듯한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전심 전력을 다해야 됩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생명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라고 말씀했는데 부분적으로 섬기라는 겁니다. 여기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신명기 사 절 오 절이죠. 이스라엘 들으라, 우리 하나님은 오직 유일신 하나인 하나님이시니 여호와시니 너는 레바브 마음을 다하고 푸시케 성품을 다하고 디아노이아 힘을 다하고 그래 너희 내 하나님을 여호와를 사랑하라. 물론 모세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바로의 회유책은 그 다음은 소와 양은 두어라 합니다. 아홉 번째 흑암재앙이 딱 임했습니다. 이때 바로가 두들겨 맞고 나서 이제 제의한 술책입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사 절인데 바로가 모세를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린 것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라고 또 이제 지시를 합니다. 참으로 끈질긴 유혹이고 도전이고 미혹인 것입니다. 보내는 줄 테니까, 떠나라고 할 테니까 그 대신에 내 재산, 내 가운데 가장 중요한 소와 양은 남겨두고 떠나라고 그럴듯한 제안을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무엇입니까? 소와 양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드릴 때에 가장 중요한 제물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여기서 사단의 교묘한 계략, 음흉하고 간교한 그러한 이제 생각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제사 제물이 없으면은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는데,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지 못하게 만들려고 하는 사탄의 교묘한 계략인 것입니다. 이때 모세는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왕이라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 희생과 번제물을 우리에게 주어야 하겠고, 우리도 우리도 생축, 우리의 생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가 없소이다. 단호하게 이런 지하에 거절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배하고 섬기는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타협이나 흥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순교한 거 아닙니까? 믿음의 선진들이. 흥정이 아니 타협이 아닙니다. 신앙은 확고해야 됩니다. 분명해야 됩니다. 끊고 맺음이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머뭇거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아브라함이 세 갈래 길에서 말입니다. 이리로 가면은 베델이요, 아래로 가면 아이요. 그러면 뒤돌아갈까? 아브라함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주저하지 않고 베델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분명해야 됩니다. 머뭇거리지만 신앙은 실패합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결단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불 속에서 건져내 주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왕의 신상 경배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결단코의 신앙을 우리는 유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마지막 때 믿음과 신앙을 우리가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바로는 정치적인 계산을 하고 흥정을 하는 겁니다. 정치적인 계산한 거예요. 모세는 단호하게 이런 지하에 분명하고 확고하게 거절, 한마디로 거절합니다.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예, 생각해 본 다음에요. 이렇게 아닙니다. 머릿속에 계산기 두드리지 않았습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확실하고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신앙생활에는 결코 타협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여일입니다. 초지일관입니다. 이러한 신앙이 참 신앙이고 진정한 신앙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신앙이 이와 같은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신앙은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바로 앞에서 한마디도 남길 수 없다는 명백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우리의 생축도 우리와 함께 가고 한 마리도 남길 수가 없으니 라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그 중에서 어떤 걸 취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참으로 충분한 대답이 단 중요한 답변입니다. 모세는 그와 그의 백성이 애굽에서 나아가야 왜 나가, 나가야 하는가를 분명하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유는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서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출애굽의 결정적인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예배 나왔지만은 누굴 만나게 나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기 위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성전에 나온 것입니다.
출애굽의 목적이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문제에 좌우 진영 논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여기서 모세의 출애굽의, 출애굽의 목적을 바르게 알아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의 압제에서 해방시키는 정치적인 해방신학, 민중신학, 자유주의 신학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는 구원신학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필수 요소가 양과 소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한 마리의 소나 한 마리의 양도 남길 수가 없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섬기는 일에 모두가 준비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양과 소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물로서 가지고 가치가 있고 의미가 있고 내용이 있고 그리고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한 마리 한 마리 모두가 다 소중한 것들이며 귀한 것이란 얘기인 겁니다. 그렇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물에 대하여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제물이 없는 예배는 상상할 수조차 없습니다. 그 양과 소들 중에서 어떤 것으로 여호와를 섬겨야 되는지 섬겨야 될 것인지 아직까지는 알지 못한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걸 가지고 가야 한다 이겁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제물, 소와 양도 다 가지고 가겠다 말한 거예요. 이유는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목적에는 제물이 수단으로 따라야 되기 때문에. 그럼에도 물론 우양들 가운데에 이제 하나님께 구별되게 드려지는 제물은 지극히 적은 수입니다. 적은 수예요. 그 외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존의 그 경제적 수단이지요. 그럼에도 그 모든 양 우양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는 목적을 위하여 경제 수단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러한 중요한 진리는 성경에 잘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바 모든 일반 계시 또 자연 계시들을 하나님을 <clears throat> 사람이 하나님을 섬기는 섬김에 필요한 수단으로 주신 거예요. 모든 것이. 만물은 다 인생 것이고 인생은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고 이것이 우주 존재의 질서요 그리고 축복의 원리인 겁니다. 우리는 만물은 우리 것이며 우리 것이에요. 우리는 주님의 그리스도의 것이고요. 예. 그렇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수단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오늘 그래서 우리는 신앙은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참 신앙이라 이겁니다. 세 번째 마지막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모세가 바로 앞에 강력하게 주장한 말, 곧 한 마리도 남길 수가 없소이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위하여 계획한 모든 사람 모든 지산은 완전히 다 애굽으로 나아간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든 사람들은 다 온전히 다 구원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남자든 여자든 어린아이든 노인이든 은이든 금이든 아니면 다른 어떤 것이든지 말입니다. 보석이든 우양과 또 우양의 다른 생축이라도 하나라도 남김없이 모지고 다 모조리 가지고 나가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결국 바로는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 앞에 항복하고 말았습니다. 출애굽한 그날 밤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던 고된 땅에 발견되지 못한 반 먹으려고 빵을 떡을 치려고 만들어 놓은 발견되지 못한 그 그릇까지 다 이제 옷에 싸고 어깨에 메었습니다. 심지어 애굽의 은금, <clears throat> 패물과 의복과 물품까지 다 구하여 넉넉히 가지고 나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사 절로 삼십육 절의 말씀이죠. 저도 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수단으로 가지고 나오지 않은 것이 없어서 다 가지고 나왔습니다. 애굽에 한 마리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바로 이러한 성경 표현은 이 세상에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완전히 성취시키는 그러한 하나님의 완전 구속의 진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전인으로 창조했습니다. 흙으로 육신을 만들었잖아요. 우리 흙입니다. 흙으로 육신을 만들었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음으로 사람이 살아 움직이는 날생자, 이제 신령한 영자, 예, 생명이 되었다. 우리는 생명입니다. 살아 움직이는 영이 지금 우리 속에 들어와서 흙 속에 들어와서 살아 움직이는 영이 됐다 이 말이에요. 생명, 사람이요. 예. 사람은 영육간의 존재로 지음받았습니다. 육신이 없는 영만의 인간이거나 영이 없는 육의 인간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아담은 먼저 그 영이 하나님과 관계를 끊었어요. 그런데 이게 영적인 죽음입니다. 그 후에 육도 함께 죽었어요. 서로갈 따먹을 순간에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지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너는 흙이니 필경은 땀, 이제 이마에 땀을 흘려야 할 것이고 노력에 먹고 살다가 결국 너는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라 이겁니다.
영육이 완전히 죽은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으면 죽은 영이 살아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보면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노니 곧 있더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라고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그 다음은 주님이 지상재림 시에 죽은 몸도 다시 살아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몸은 죄로 인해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인하여 이제 살고 죽을 몸도 다시 산다고 라고 로마서 팔 장 십 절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를 양분하지 않습니다. 전인을, 전체를 구원하십니다. 우리의 일부분만을 요구하시지 않고 전부를 우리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한 예배, 섬김, 순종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내 자신의 일생 중에 어느 한 부분만 요구하지 않습니다. 전부, 전생애를 하나님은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삶 전부를 요구하십니다. 한 마리도 남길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궁극적인 구원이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의 말씀 보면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다 내게로 올 것이라. 내게 온 자 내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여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은 이러하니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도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요 마지막 날에는 내가 다시 이를 다시 살리리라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내가 저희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터이요 저희를 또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어느 것 하나라도 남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기서 굳게 다짐해야 됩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애굽의 미래를 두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죄악세상의 마음을 뺏기면 안 됩니다. 네. 구원받은 성도들은 가나안 땅에 우리의 미래를 둬야 됩니다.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오 나의 거룩한 성, 아버지 집, 그곳에 우리의 마음을 둬야지요. 애굽의 세상 것에 마음 뺏기고 말입니다. 우리 구원받고 지금 이제 천국을 내게 가는 성도들입니다. 뒤에 있는 건 잊어버려야 됩니다. 뒤에 있는 애굽의 마음 뺏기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의 마음 뺏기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단 한 가지도 남겨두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완전한 인간의 구속의 진리인 것입니다. 내가 마음을 뺏기면 뺏기는 만큼 내 속에는 하나님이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잠시 머물고 있는 이 세상은 영적으로 보면 애굽과 소돔 같고 고모라 같은 곳이 죄악의 도성인 것입니다. 보세요. 지금 세상이 얼마나 악한지. 네. 하나님은 이러한 죄악의 도성인 애굽의, 애굽을 선민 구원의 역사의 현장으로 삼으셨습니다. 야곱의 후손을 가나안 땅 흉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요셉을 먼저 내려보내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야곱의 일행을 보내시고 말입니다. 사백삼십 년 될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이끌어내십니다. 큰 민족을 이루게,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이끌어내십니다. 출애굽의 대장정입니다. 그런데 이끌어낼 때에 단 한 마리 생축의 우양의 한 마리도 남기지 않고 다 이끌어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은 위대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의 현장이요 무대인 것입니다. 우리는 거기에서 하나님의 구원 이제 택함을 받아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완전한 구원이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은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뒤로 물러가지 않는, 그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그런 이제 참된 신앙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됩니다. 신앙은 여러분 타협이 아닙니다. 신앙은 하나님께만, 하나님 한 분만 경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완전, 신앙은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신앙은, 참신앙은 세상과 타협하는 신앙이 아니고 또 하나님 아버지요 <clears throat> 뒤에 있는 걸 돌아보는 것도 아니고 온전한 구원을 이루는 것이 참 신앙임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구원받은 성도로서 세상과 타협하고 뒤에 있는 걸 생각하고 애굽에 있는 걸 기억하고 또 좋아하고 즐기는 그러한 마음과 행실을 끊게 하시고 오직 가나안 땅 천국을 향해서 달려가는 믿음의 용사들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